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번 27시즌에서 솔플로 대균열 고단 가장 높은 단수를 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세팅인 악몽 종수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이 악몽 종수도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지금 직업, 솔플 직업 보시면은 대균열 단수 순위표를 보시면은 수도사만 압도적으로 좀 150단을 깬 사람들도 압도적으로 훨씬 많고, 평균적인 단수를 봐도 지금 다른 직업군보다 지금 훨씬 센 걸 알 수 있는데요. 순위표를 보시면 바로 보이죠. 그래서 근데 이 악몽 종수도 같은 경우는 이 고대 아이템이 좀 많이 필요하고, 또 아이템에 붙어있는 이 수치 같은 경우도 좀 높은 그 수치를 요구하기 때문에 아이템 세팅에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좀 많이 있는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아이템 세팅만 제대로 갖춰진다면 모든 직업과 또 모든 세팅을 다 통틀어서 솔플로 가장 높은 단수를 갈 수 있는 제일 센 세팅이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이도의 세팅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악몽 종수도의 이 딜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다뤄볼까 합니다. 이게 좀 제대로 된 플레이를 위해서는 이제 확실한 딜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조금 설명이 좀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영상을 좀 2부로 나눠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딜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 그리고 아이템이랑 스킬 세팅법이랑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선 요걸 토대로 이제 실질적인 플레이 방법과 또 이제 실제 플레이 영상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참고로 이제 오늘 알려드리는 이제 메커니즘 같은 경우에는 이 축성 아이템을 활용하는 27시즌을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거니까 혹시 이 영상 보시는 그 시점이 뭐 다른 시즌이거나 아니면 스탯 유저분이시라면 이 영상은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자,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자, 우선 이 종수도라는 거는 이 빛의 파동 스킬이 생긴 게 딱 종처럼 생겼다 해서 소리도 종소리가 나고요. 그래서 종수도라고 부르거든요. 종수도. 스킬 이름은 빛의 파동입니다. 이게 주 딜이 되는 겁니다. 이 스킬 하나에 딜을 올려주기 위해서 나머지 스킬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동기가 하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일단 기본적인 아이템이랑 스킬부터 살짝 알아보면, 일단 아이템은 조크린, 레페브레, 돌덩이 장갑, 잉걸불 외투, 한밤, 블랙손, 볼품없는 장화, 광인의 주먹, 주먹날, 쿄시로의 칼날, 꼬맹이, 그리고 핀토의 자부심의 반지 두 개는 화합의 반지랑 원소해동입니다. 카나이 하면은 대사원의 향불, 하위신들의 손목띠, 황도궁인데, 자, 여기서 하위신들의 손목띠랑 핀토의 자부심은 둘 다 손목이기 때문에 뭐 옵션 높은 거, 둘 중에 옵션 높은 거를 직접 착용하면 되겠죠. 황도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개 중에서 도저히 내가 이 옵션 좋은 걸 못 먹겠다 하시면은 세 개 중에서 옵션 안 좋은 거 하나를 카나에 넣으시고, 제일 좋은 건 저처럼 이렇게 화합의 반지랑 원소해동을 직접 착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악몽 세팅이라고, 이제 꿈의 유산, 이게 이제 악몽 세팅이라거든요. 그래서 꿈의 유산 보석 넣고, 강제자, 그리고 갇힌 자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강제자를 끼는 경우 이유는 제 딜이 센 게 아니라 제 옆에 다니는 요 소환사 있죠? 이 신비한 벗이라 부르는데, 이 소환사의 딜이 주 딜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직접적으로 제 딜 자체는 딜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거를 좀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걸 좀 높으면 높을수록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기 두 쪽, 반지 두 쪽, 장갑, 어깨 이렇게 6부위나 챙겼습니다. 거기에 또 추종자에도 또 재감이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67% 가까이 됐는데, 사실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이 이제 딜 메커니즘을 확실히 알고 컨트롤이 된다 하시면은 사실 재감을 이것보다 훨씬 좀 낮춰도 큰 상관은 없긴 해요. 한 62% 이상 맞추는 걸 일단 필수적으로 하고, 이제 그 이상 맞추면 훨씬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는 일단 당연히 극화 극피, 기본 딜러의 기본이죠. 극화 극피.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이제 광인의 주먹날에 밑에 있는 전설 옵션, 이게 뭐 450%, 그리고 핀토에도 최대 150%, 뭐 쿄시로에도 최대 250%, 이런 거 숫자 높은 거 쓰는 게 좋겠죠. 볼품없는 장화도 마찬가지고요. 최대 200%. 이렇게 아이템 세팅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뭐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물론 여기서 이제 본인의 이제 게임 스타일에 따라서 아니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진격타에서 날랜 몸놀림, 요거는 이제 회피를 올려주는 거거든요. 이거 대신에 광채를 넣어서 공속을 올려주고, 그리고 수행자의 사명, 이건 회피를 올려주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회피 올려주는 걸 대신해서 뭐 조화 같은 걸 넣어서 원소 조항 애초에 안 아프게 하는 것들도 있는데, 저는 이때 회피 세팅을 조금 더 추천드려요. 이게 회피가 아예 그냥 스킬들을 완전히 그냥 딜이 아예 안 들어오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행자의 사명, 쌍수로 무기를 착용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피 확률 35%가 있고, 그 진격타 날랜 몸놀림을 쓰면은 회피 확률이 61%가 됩니다. 그러니까 10대 중에 6대는 그냥 아예 안 맞는 거예요. 스킬도 마찬가지고 뭐 융해 터지는 거 어떤 스킬이든지 다 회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피 확률을 올려주면은 저는 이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자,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니까 이렇게 하시고, 일단 스킬 세팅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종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화합의 반지를 찾거든요. 화합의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피해를 이제 절반씩 나눠 받는 건데, 절반씩 들어오는 건데, 화합의 반지를 꼈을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 추종자가 죽지 않음, 요걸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안 아프려고 끼는 건데 추종자 죽지 않음이 아니라 모든 스킬이라든가 다른 걸 쓰게 되면은 이게 제가 받는 피해는 절반이 되긴 한데 또 추종자가 받는 피해도 또 절반만큼 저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화합의 반지를 안 낀 것보다 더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추종자가 죽지 않음을 넣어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당연히 추종자에도 같이 화합의 반지를 껴줘야겠죠. 이렇게 두 개 서로 나눠받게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그 외에는 이제 눈동자 반지, 천벌, 향치 요거 세 개만 이제 필수적으로 착용해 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본인 갖고 있는 걸로 최대한 지능템 맞춰가지고 이제 지능 25,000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악몽 종수도 이제 빛의 파동이 주 딜이라고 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이 빛의 파동의 딜을 증가시켜주는 대표적인 아이템들이 조크린의 눈빛, 여기 아이템 옵션에 빛의 파동으로 주는 피해 최대 150%까지 증가합니다. 이게 있고, 쿄시로의 칼날, 이것도 빛의 파동의 공격력 150% 증가. 만약에 이제 막보고 때릴 때처럼 이제 빛의 파동이 뭐 3마리 이하의 적에게 적중하면은 뭐 딜이 더 증가하고 이렇게 최대 250%까지. 그리고 핀토의 자부심도 있죠. 빛의 파동의 공격력이 또 150% 증가 최대. 그리고 대사원의 향불, 요것도 마찬가지로 빛의 파동의 공격력이 550% 증가. 사실 이것만 해도 이제 뭐 딜 증가 퍼센트가 일단 어마어마하게 높은데, 자, 여기서 이제 딜을 더 증가시켜주는 핵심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광인의 주먹날이라는 요 아이템인데, 이 광인의 주먹날에서 설명해 드리기 전에 우선 일단 27시즌 시즌 효과 아이템이죠. 이 축성 아이템 효과에 대해서 먼저 조금 알아보면, 원래 빛의 파동이 요걸로 이제 뽑으시면 됩니다. 축성 아이템 효과는 빛의 파동이 뭐 플레이 공격을 받으면 피해를 주는 종을 소환을 하고 5개까지 활성화된다. 자, 원래 이 축성 아이템 효과가 아이템이 없을 때는 이 종수도 빛의 파동을 쓰면은 그냥 요렇게 종이 떨어지고 바로바로 딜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 축성 아이템을 끼게 되면 바로 딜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요렇게 종을 하나 소환을 해요. 그리고 참고로 이 종은 이 몬스터처럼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보면, 마우스 올려보면 위쪽에 이렇게 타겟팅이 되는 것도 보이죠? 천상의 종이라고. 자, 이렇게 종을 소환을 하고 총 5개까지 소환할 수 있고, 얘한테 피해를 주면, 요거름도 이제 신성 피해를 주는 피해 스킬이죠. 피해를 주면 그제서야 얘네들이 종을 울리면서 땡땡거리면서 이렇게 딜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축성 아이템 효과예요.
자, 그리고 이제 진짜 이제 광인의 주먹날 요 아이템 옵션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면, 해탈 사용 중에, 자, 해탈 사용 중에 순간이동을 일으키는 공력 소모 기술을 사용하면 그 공격력이 450% 증가한다. 그리고 복제가 되고 기술이. 자, 요거에 대해서 알기 전에 일단 저희 이제 빛의 파동도 요거 마찬가지로 해탈 사용 중에 순간이동을 일으키는 공력 소모 기술입니다. 저희는 이제 조크린을 꼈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빼고 보면은 예를 들어서 해탈을 몬스터를 한번 때려볼게요. 해탈을 켜고 이렇게 빛의 파동을 쓰면 이렇게 순간이동을 일으키는 이 그거죠. 그 순간이동 일으키는 공력 소모 기술이죠. 자, 그래서 다시 진짜 이제 광인의 주먹날 아이템 효과를 읽어보면, 해탈 사용 중에 순간이동을 일으키는 공력 소모 기술, 빛의 파동 하면 근처에 있는 한 대상에게 복제가 된다고 했어요. 복제. 원래 종을 쓰면은 그냥 하나만 나오는데 복제가 되기 때문에 해탈을 쓰고 종을 쓰면, 빛의 파동을 쓰면은 요렇게 복제물, 여기 지금 방금 얘 튀어나온 거 보이시나요? 복제가 되면서 이번에 두 개씩 소환을 하게 됩니다. 얘가 얘 요 까만색 보이시죠? 그래서 이상한 지금 분심 같은 게 나왔죠. 분신 같은 게. 그래서 얘 딜이 제 딜보다는, 제 본체 딜보다는 이 복제된 놈의 딜이 450% 증가되는 겁니다. 이 둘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짝퉁이죠. 둘 중에 하나는 450% 증댐을 못 받은 거고, 하나는 이게 450% 증댐을 받은 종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짝퉁입니다. 그리고 이 까만 놈은 정체가 뭐냐? 아까 분신처럼 보이는 놈. 까만 놈이 바로 이 신비한 벗입니다. 신비한 벗. 이 신비한 벗은 제 소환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강제자 보석을 끼는 거고요. 그리고 이 신비한 벗의 딜을 증가시켜주기 위해서 볼품없는 장화, 신비한 벗의 공격력 증가, 이걸 껴주는 거고요. 그리고 또 저희 하위 신들의 손목띠, 용오름에 적중당하는 적이 또 받는 피해가 200% 증가, 최대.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걸 끼는 겁니다. 요렇게 200% 증가, 200% 증가, 450% 증가. 요렇게 때문에 제 본체 딜보다는 또 강제자도 있고, 제 본체 딜보다는 신비한 벗, 제 소환수들, 소환물, 얘 딜이 이제 엄청나게 세지겠죠. 제 본체 딜보다는 아마 반의 반의 반도 안 될 겁니다. 제 본체 딜은. 자, 그럼 이제 진짜 딜은 어떻게 넣느냐? 딜 넣는 방법은 지금까지 설명 들었으면 바로 아실 건데, 자, 종을 이제 해탈을 써서 종을 이렇게 소환을 하고, 총 5개까지 깔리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주변에서 종 5개 근방에서 용오름을 써서 얘네들을 터트리는 겁니다. 그러면 한 번에 빠바바방 하면서 딜이 엄청난 딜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해탈이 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재감을 많이 챙기는 거고, 해탈이 꺼지는 순간 돌덩이 장갑, 이 돌덩이 장갑 같은 경우는 공격에 적중당하면 방어도 50% 증가, 그리고 이속 15% 증가, 공속 20% 감소, 버프도 있고 디버프도 있죠. 방어도 증가하기 때문에 돌덩이 장갑을 끼는 건데, 이게 최대 5stack 쌓이면 제 방어도는 250% 증가, 방어도가 3.5배 증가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몸이 단단하게 되는 대신에 이속이랑 공속이 감소하게 됩니다. 5stack이면 공속이 100% 감소하기 때문에 아예 공격을 아예 못하는 상황이 돼버려요. 공격 속도가 0이 돼버립니다. 0. <clears throat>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해탈. 이 해탈일 때는, 해탈 상태일 때는 이 이속 감소랑 공속 감소, 이 디버프를 받지 않거든요. 거의 살짝 무적 상태 비슷하게. 이 시시기 같은 거, 면역 스킬들도 안 걸리고, 밀치기라든가, 소용돌이, 공포, 이런 것도 안 걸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해탈이 절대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재감을 많이 챙기고, 그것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황도궁 반지를 넣어서 이 해탈 쿨을 최대한 빨리 돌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다시 실질적으로 딜 넣는 걸 보면 해탈을 써서 이렇게 종을 15개를 소환하고 주변에 가서 용오름으로 이걸 터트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번째 스킬, 신비한 벗, 공기의 벗 룬을 쓰고 있는데, 자, 이거의 용도 같은 경우는 공력 회복용입니다. 자, 딜을 이렇게 넣다 보면은 딜을 이렇게 용오름해서 터트리고, 종 소환하고 용오름해서 터트리고 하다 보면은 사실 이 공력이 금방 바닥이 나게 돼요. 딜을 하다 보면은 더 이상 지금 용오름도 못 쓸 만큼 공력이 많이 빠졌죠. 이때 신비한 벗, 공기의 벗을 쓰면 공력이 순식간에 거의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공력이 빠졌을 때, 공력이 바닥 쳤을 때 그때 스킬을 써서 이 공력을 채워주는 공력 회복 스킬이고요. 세 번째, 평안 승천. 자, 이거는 이제 4초 동안 완전 무적이 되는 거예요. 완전 무적. 4초 동안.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 빛의 파동이 화염 스킬이기 때문에 화피 직전에, 그러니까 냉피일 때, 냉피 끝날 때쯤에 미리 써서 내 그 해독 맞을 때 그때 극딜을 하기 위해서 그때 평안 승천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내가 진짜로 막 죽을 것 같은 상황, 몸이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아플 때, 진짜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이제 생존용으로 한 번씩 쓰기도 하고. 그래서 요것도 이제 헬퍼를 넣는 게 아니라, 이거 헬퍼 넣으시면 안 돼요. 헬퍼를 넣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할 때, 필요한 순간에 한 번씩 직접 손으로 눌러주는 겁니다. 그리고 진격타는 그냥 순간 이동기고요. 그리고 빛의 파동, 종이랑 용오름은 이제 본인이 직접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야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제 딜 사이클은 해탈 쓰고, 이게 한 번에 두 개씩, 종이 두 개씩 소환되기 때문에 종을 세 번 쓰고 용오름으로 터트리고, 종을 세 번 쓰고 용오름으로 한 번씩 터트리고, 요 사이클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세 번 쓰고 터트리고, 둘, 셋, 터트리고. 자, 이러면 이제 나머지 아이템이나 스킬들은 이제 뭐 다 아시겠죠? 용오름, 요 레페브레 독백 같은 경우는 용오름 쓰고 나서 이제 받는 피해 감소를 위해 쓰는 거고요. 돌덩이 장갑은 설명해 드렸고, 그리고 또 방어도 받는 피해 감소를 위해서, 그리고 잉걸불 외투, 이거는 이제 화염 스킬 증가하면서 그 화염 주문 자원 소모량, 아까 보셨겠지만 이게 굉장히 자원 소모가 크기 때문에 종을 쓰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종만 썼는데 공력이 쭉쭉 잘 달죠. 자원 소모량 감소를 위해서. 그리고 블랙손은 이제 화염, 그 바지에 붙는 이제 속성 피해 증가를 위해서 끼는 거고요. 뭐 꼬맹이 목걸이는 뭐 딜 증가, <clears throat> 원소 해동 아실 거고, 화합의 반지는 이제 서로 같이 껴서 받는 피해 감소. 그리고 황도궁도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하위 신들의 손목띠 같은 경우도 이제 용오름을 쓰면 적중 당한 적이 제 신비한 버색에 받는 피해가 200% 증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이제 메커니즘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실질적인 이제 플레이 방법, 어떤 식으로 컨트롤 하는지, 그리고 이제 플레이 영상 보면서 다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